안녕하십니까. 신우 할머니의 소소한 일상입니다. 오늘 저는 창녕에 있는 화왕산에 왔습니다. 오늘은 암릉과 억새 산행을 하려고 왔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관룡사 주차장입니다.
산길 따라 천천히
지도를 보고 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있는 위치는 관룡사 주차장인데요. 관룡사 주차장은 지금 굉장히 잘 돼 있네요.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고요. 한 세 군데 정도 이렇게 넓은 주차장이 있고요. 저희는 구룡산으로 올라가서 관룡산 그리고 화왕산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관룡산으로 해서 용선대 쪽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8시 11분입니다. 산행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여기서 우측으로 진행합니다.
웃음소리 넘쳐나는 그 순간이 소중해.
굉장히 험한 길입니다. 저희가 원래는 오른쪽으로 약간 비켜서 바위를 타고 올라가는데 그쪽에 개인 사유지라고 줄을 쳐놨더라고요. 그래서 이 길로 왔는데 올라가는 길이 굉장히 가파릅니다. 경치 너무 좋습니다.
그 산에 이 맛으로 다니는 것 같다.
와, 멋지다.
예, 산에 이 맛을 다니는 거예요.
이야.
산에 오면은 이 꼭대기 부분 이게 저 그제도
와. 내려가는 길 있어요?
작은 것들이 모여서 큰
이제 구룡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서로의 손을
이제 구룡산을 인정을 하고 관룡산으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갈림길이 있는데요. 길이 좋은 등로가 있고요. 여긴 지금 막아놨는데, 여기가 옛길인 것 같아요. 암릉길.
원래 기존 등산로는 저 능선을 타고 오는 길이에요.
그러니까요. 저도 그 생각을 하고 왔는데 그 길이 막혔더라고요. 개인 사유지라고.
사유지가 아니고 여기가 송이밭. 다음에 오실 때는 저게 잘리.
왔는데 뭐. <laughs> 포항에서 왔습니다.
어디서 오셨는데요?
얘 진짜 오래 살았다.
아침 햇살 들판 위에
와우, 능선 끝내주네.
산길 따라 천천히 신우 할매와 함께해. 새소리 들려오는 길
그쵸? 멋지죠?
걷는 이 시간 바람 따라 춤추며 행복한 하루 보내요.
와, 멋있다. 여기 기억난다. 여기 예전에도 이렇게 해서 내려갔던 기억이 나요. 밧줄 타고. 으이차. 에이샤. 여기는 카메라를 끄고 밧줄 타고 내려가겠습니다. 자, 여기 금방 내려온 가파른 길이고요. 같은 일행인갑다, 건너편에. 응. 건너편에 일행이라. 저희가 지금 걷고 있는 길이 관용 병풍바위 위를 지금 걷고 있습니다. 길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아, 멋지다. 아이고. 아, 멋지다.
일상 속에 등산으로 시작해요. 우리 함께 나눠요.
아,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이쪽은 바위를 타고 올라가는 길이고요. 요 밑으로는 이렇게 안전하게 되어 있는 길이 있습니다.
왜 언니도 올라갔잖아.
저희는 바위를 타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주말이라가 산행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온 산이 시끌벅적합니다. 여기 밧줄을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우리 왔어?
네, 네.
나도 전주 사람이야.
가봅시다, 이제 또.
산에서 이렇게 소리 지르면 근데 이 바위가 참 특이하게 생겼어요. 무슨 글씨 같기도 하고 누가 일부러 째놓은 것처럼 그렇게 생긴 바위가 있습니다. 보고 에이차, 아, 멋있다.
따라 신우 할매와
경치 너무 좋습니다.
새소리 들려오는 길,
바위가 많아서 일단 병풍바위 쪽은 다 지나고 나면 이제 바위 구간은 금 끝나거든요. 이제 편안한 숲길로 들어가겠습니다.
신우 할매의 이야기,
지금 삼거리 길에서 저희는 지금 화왕산 방향으로 일단 갑니다. 화왕산까지 3.2km. 용선대와 화왕산으로 갈리는 갈림길에서 화왕산으로 가는 길은 이렇게 진달래 능선입니다. 길이 되게 좋으네요. 편안한 능선길을 걷고 있습니다. 산길을 벗어나서 오면 이렇게 임도가 있습니다. 화왕산이 2.2km 남았습니다. 이 옆에 박월산이라고 있는데 박월산 6.4km 너무 먼데요. 처음 들어봤습니다. 여기는 화왕산 진달래 군락지고요. 이제 억새밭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게 허준 촬영 장소. 잠깐 들러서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작은 것들이
와, 저기 멀리 배바위가 보입니다.
행복이 되는 거야. 서로의 손을 잡고서 우리 모두 함께해.
이렇게 가자.
여기는 아마 각이 틀리니까
이곳은 억새 가운데 길로, 여기 화왕산 억새밭 가운데 길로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침 햇살 들판 위에 등산복 입고 웃음 짓네. 산길 따라 천천히 신우 할매와 함께해. 새소리 들려오는 길 함께 걷는 이 시간 바람 따라 춤추며 행복한 하루
소원바위라고 합니다. 바위가 웃고 있네요. 미소바위. 하하, 정말 그러네.
소소한 일상 속에
이제 화왕산 정상에 다와갑니다.
함께 나눠요.
이곳은 저희가 올라온 방향과 정반대인 부분 같습니다. 저 밑에 무슨 데크도 하나 있는데
웃음소리 넘쳐나는 그 순간이 소중해. 작은 것들이 모여서 큰 행복이 되는 거야. 서로의 손을 잡고
이제 화왕산 다녀왔고요. 이제 관룡산 지나서 용선대 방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삼거리에서 용선대까지는 1.2km입니다. 관룡산에서 이렇게 쭉 앞으로 나가시면 시그널이 있습니다. 시그널을 보시고 내려가시면 용선대로 가겠습니다. 멋진 소나무.
작은 것들이 모여서 큰 행복이 되는 거야. 서로의 손을 잡고서 우리 모두 함께해. 신우할매의 이야기, 소소한 일상
이제 용선대로 내려갑니다.
시작해요. 우리 함께 나눠요.
여기 한번 찍고 나서 한번 봅시다. 와, 여기 경치 끝내준다.
아침 햇살 들판 위에 등산복 입고 웃음 짓네.
여도 있네.
하하, 이곳은 용선대입니다. 용선대를 둘러보고 갑니다.
새소리 들려오는 길 함께 걷는 이 시간 바람 따라 춤추며 행복한 하루 보내요.
여기도 이렇게 바위에 부처님을 저건 또 이렇게 팠네요. 파서 부처님을 모셔놨네.
일상 속에
<laughs> 이제 갑니다.
등산으로 시작해요. 우리 함께 나눠요.
지금 시간은 4시 40분 정도 됐고요. 이제 오늘의 산행이 마무리되어 갑니다. 오늘 산행하기 너무 좋은 날씨였고요. 하늘도 너무 파랗고 예뻤고 암릉과 예쁜 갈대, 오늘 하루 정말 멋진 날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부족하지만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일상 속에 등산으로 시작해요.
궁전이 아주 오래된 건물 같은 느낌? 아, 너무 멋있어요.
작은 것들이 모여서 큰 행복이 되는 거야. 서로의 손을 잡고서 우리 모두 함께.